안녕하세요, 엘존입니다. 2021년 11월 22일 뉴스 및 관련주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자, 첫 번째로 던파 모바일 관련주인 넥슨 GT가 되겠습니다. 던파 모바일이 25일 사전 등록을 시작하는데요. 그에 따라서 이 넥슨 GT가 해당 관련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 5일선을 이탈을 하고 큰 하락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거는 시장에 게임주들이 악재가 나오면서 전체적인 게임주가 빠진 흐름입니다. 근데 이게 개별 악재가 아닌 전체적인 테마 악재로 떨어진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던파 모바일 25일 사전 등록에 따라서 이 종목이 다시 한번 그 재료에 대해서 다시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전 등록이 그만큼 많이 인원이 나와야 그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던파가 워낙 유명한 게임이고 또한 중국에서도 잠깐 큰 이슈를 받았던 그런 게임 전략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재료와 이 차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외국인의 2일 연속 매수가 보이고 있으며 현재 지속적인 이 우상향 추세를 그려주면서 오늘 그 부분을 이렇게 지지해주는 흐름입니다. 자, 21선 황금선이 근접해줬는데요. 여기를 잘 지지하고 반등이 나와주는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제가 관련 뉴스도 이렇게 다 확인을 했고요. 보시면은 사전 등록 일정을 공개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차트를 좀 해놓고, 다음은 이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 관련 미중 갈등 관련주인데요. 여기 이 미중 갈등이 점차 해소되지는 않고 점점 강화가 되고 있는 흐름인데, FT 중국 남중국해 상공에 그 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를 했다. 그래서 정말 미국이 경악하고 있다. 중국의 그 초음속 미사일은 음속의 5배 이상이라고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고, 이 관련해 가지고 이 미중 갈등에 어느 정도 불을 지피는 그런 뉴스가 아닐까 보고 있습니다.
그 관련해 가지고 유니온, 티플렉스를 관련주로 뽑아봤으면 오늘 이 유니온이 이렇게 잠깐 상승을 해주고 다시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하락 추세선을 만들고 있는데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5일선을 올라타면 좋은 매수 타점으로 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티플렉스는 이런 단기 박스권이 보이시죠? 자, 다음은 이 코로나 여기 현재 수도권 코로나 위험도가 매우 높음 최고 단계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에 관련해서 오늘 그 음압병실 관련주가 이렇게 크게 급등을 해줬는데요. 예, 이건 제가 지속 관심 있는 종목으로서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에 관련해 가지고 현재 이 음압병실 관련주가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줬고, 앞으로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어들지 않는다면 지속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큰 상승을 이루면서 개인은 매도를 하고 외국인은 이 매수를 하는 흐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근데 이 단점이라는 것은 이 앞에 매물대 때문에 이 종목이 쉽게 올라가지는 않겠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을 하고 올라갈 텐데 조정 지지와 저항 잘 보고 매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GH 신소재, 신성 ENG 이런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지금 현재 철새들이 많이 오고 있고, 또한 전라남도 남도 쪽에 이 AI 조류독감 오리가 감염돼 가지고 모두 살처분한다는 그런 의심병 그런 뉴스들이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글벳하고 마니커 FNG를 어제 관련주들을 뽑아놨었는데 이글벳은 큰 변동은 주지 않았고 오늘 그리고 마니커 FNG가 왠지 추세적으로 봤을 때 바닥을 다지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걸 관심 종목을 뽑아놨는데 마침 오늘 이렇게 5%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렇게 큰 긴 하락이 있었기에 어느 정도 다시 상승하기에는 시장에 관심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 종목으로 뽑아놨지만은 그렇게 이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짧게 먹고 나오던가 아니면 여기서부터 매집을 해서 장기간 가져간다던가 그렇게 매매 전략을 짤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렇게 AI에 대한 이 해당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은 흐름인데 그래도 지속 관심을 가져야겠죠. 언제 오를지. 지금 보니까 마니커 FNG는 시간이 다니까 1.5% 정도 올라준 흐름이네요. 그 관련돼서 달걀, 이 닭이나 오리가 죽으면 달걀이 그만큼 품귀가 내서 달걀값이 오르겠죠. 그럼 달걀값이 오르면은 이 해당 종목인 KC피드가 오릅니다. KC피드도 오늘 보니까는 2.2% 정도 올라주었네요. 이런 단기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다음은 그 내년 상반기 현대차그룹 valuation 상승 및 자동차 업황 개선 기대감 등의 이 상승을 했다는 오늘 특징 테마주에 나온 종목이고요. 그 관련해서 지금 이 현대차가 오랜만에 이렇게 강한 양봉이 나와준 흐름이고, 지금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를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뭐 횡보를 하고 121선을 좀 더 이격을 줄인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이슈로 인하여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습니다. 자, 이 대유 플러스와 SL은 이 그 소모품 관련 회사인데요. 이 대유 플러스를 제가 이렇게 한 이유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고, 그 박스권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 상승을 해주고 있다. 또한 외국인의 수급이 3일 연속 들어와주는 흐름이 보이고, 들어오지 않던 기간의 수급이 약간 들어오는 흐름인데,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있고 정배열의 모습을 거의 만들고 있어서 여기서 이 박스권을 한번 돌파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SL도 마찬가지죠. SL도 이런 이 전고점 부분을 돌파해 주는지가 관건이겠죠. 자, 다음은 삼성전자 MS 메타버스 협력이라는 관련주로 이노뎁과 주연테크가 있는데요. 자, 이노뎁은 이렇게 큰 이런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는 강한 장대 양봉과 장대 거래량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미 슈팅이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한번 지지해주면 이렇게 조정을 준다면 접근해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그 저번에 옛날에 예전에 삼성전자가 오를 때 그 삼성이라는 이름만 붙이면 무조건 오르는 그런 과거의 흐름이 있었는데요. 지금 최근에도 그 메타버스, NFT 말도 안 되는 그런 그냥 무조건 메타 관련된 이름만 붙이면은 이거 오르고 저거 오르고 막 그랬는데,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삼성이라는 이름을 대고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가 이슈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삼성과 협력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주지 않았나. 앞으로도 한번 계속 지켜봐야겠죠. 자, 주연테크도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 이후 횡보 구간, 그리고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상향 추세가 이거 제가 자꾸 언급하는 이유는 당연히 하락 추세에 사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이런 위로 올라가는 우상향하는 추세에 우리가 매매를 해야 한다는 점, 그죠? 이렇게 윗꼬리를 만드는 흐름도 좀 보이네요. 이동평균선을 수렴하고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더 횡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슈팅을 한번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뉴스를 이렇게 해놨어도 제가 뉴스를 잘 안 보게 되네요. 자, 한전기술 조직 개편 전면 중지. 그래도 주가는 4% 하락했다. 이게 원래 악재였는데 어느 정도 악재가 해소된 그런 뉴스가 되겠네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한전기술 차트를 보면 지금 이렇게 크게 우상향 하다가 추세선을 이탈하고 이렇게 음봉을 3일 연속 나왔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시간에 어느 정도 한 1.8% 정도 올랐는데, 지금 이게 바로 여기서 올라가기보다는 한번 또 조정을 주고 가지 않을까. 이미 시장의 악재에 반영돼 있고 이미 수급은 어느 정도 빠졌기 때문에 다시 오르려면은 그만큼 또 강한 이슈가 있거나 강한 수급이 붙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 외국인이 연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고 오늘도 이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내일 반등을 하더라도 일시적이지 않을까. 한 10만원 정도까지는 올랐다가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게 아직 21선 황금선이 아직은 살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관련주로는 두산중공업도 있고요. 두산중공업은 122선을 터치하고 5일선을 저항받는 흐름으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일진파워는 이런 전저점 이런 부분을 저항받고 정저점을 저항받고 그 다음 지지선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는 흐름입니다. 각기 다르죠, 흐름이. 자, NFT 관련주들이 오늘 크게 하락을 했는데요. 그 중에 제가 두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 이 서울옥션이라는 경매 관련주, 회사인데, 저는 이렇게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을 지지를 해주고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내일 이 종목이 이 구간을 지지를 해주고 다시 반등을 해주는 흐름이 나올지. 그래서 여기서 당분간 뭐 이렇게 작게 작게 조정을 해주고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와주는 그림이 나오는지가 관건이겠죠. 그리고 지금 NFT하고 메타버스 관련주들 오늘 크게 하락을 했는데 뭐 큰 악재기보다는 그냥 차익 실현인 걸로 저는 이렇게 느끼는데, 보통 이렇게 떨어지면은 악재 아닌 이상 이렇게 떨어지면 어느 정도 다시 상승을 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예, 아직 시장에는 메타버스하고 NFT 관련주가 강하잖아요. 그죠? 예. 저는 지금 보시면은 NFT라는 이렇게 뭐 많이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NFT 계속 하이브 이어 큐브까지 연예 콘텐츠 NFT 메타버스에 쏠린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섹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서울 옥션과 갤럭시 아모 이런 타점 한번 볼 수 있겠죠. 자, 골판지 관련주 오늘 이슈가 돼서 이렇게 오른 종목인데, 뭐 그 전날에도 이렇게 상승을 한번 해서 이렇게 상승 시그널을 한번 보여줬네요. 그죠? Valuation, re-rating 기대감 등의 상승을 했다. 이렇게 해서 골판지 관련주가 이 저평가로 앞으로 수익 실현이, 아, 수익이, 실적이 개선될 거다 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올랐습니다. 네. 얘는 뭐 어떻게 될지 한번 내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정이 나올지, 이런 매물대 구간을 어떻게 소외해 줄지 저는 참 궁금하네요. 여기서 위에서 뭔가 놀면 좋겠죠. 여기 51,000원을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오면 좋겠는데, 제가 볼 때는 5일선하고 어느 정도 이격이 있기 때문에 조정이 올 것 같습니다. 조정이 오면 뭐 그렇게 조정 오고 나서 매수해도 되니까 천천히 보면 되겠죠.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삼성 출판사 이 관련 뉴스는 이 뉴스를 봐야 된다. 이 재료가 있어야 종목이 상승을 하지, 재료 없는 종목은 오른다는 것은 결국 그거는 맞지 않는 것입니다. 핑크퐁 아기상어 NFT로 만난다. 거봐, NFT 여기서 또 나오잖아요. 그죠? NFT 계속 시장에 이슈가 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내달 3일 판매 시작. 재료가 아직 공개가 안 됐죠.
그래서 이 삼성 출판사는 지금 현재 이런 저점을 바닥을 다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으며, 이 구간에서 이평선 수렴을 하고 있고, 이 단기 이평선이 이제 올라간다면 정배열 만드는 흐름이 나오겠죠. 이 120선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저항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지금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여기를 돌파해주면 좋은 그림이 나오겠죠. 자, 메타버스 관련주는 뭐 뉴스를 따로 안 봐도 지금 오늘 크게 하락을 해줬는데, 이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11선까지 내려왔네요. 여기를 지지해주고 다시 반등해주는지가 봐야겠죠, 내일. 알체라는 오늘 21선을 아예 이탈해버리고 하락을 했는데, 다시 21선을 회복해줄 때 그때 좋은 타점이 나올 수 있겠죠. 맥스트는 아직 21선을 지지해주는 흐름. 그런데 지금 지지해주는 흐름. 엔게임 마찬가지 여기서 밑꼬리를 만들고 다시 조금 상승을 해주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NFT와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에 소멸될 재료는 아니다. 여기서 다시 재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다. 여기 보면 이 구간도 그렇잖아요. 이 구간이나 이 구간, 여기는 뭐 한 5일 걸려서 빠졌지만 여기는 뭐 이틀 만에 빠졌지만 그래도 빠지고 다시 반등해줘 이렇게. 주가라는 게 그렇잖아요. 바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차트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엔터주인데요. 엔터주는 뭐 따로 뉴스가 있는 게 아니라 제 차트가 좋아서 지금 보고 있는데, 이런 전고점 부근과 21선이 만나는 콜라보 지지선으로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런 거 쉽잖아요. 그냥 여기 이탈하면 손절, 지지해주면 가져가는 흐름, 그리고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주는 흐름. 저는 그래서 이 YG 플러스를 한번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종목은 제가 이 주분공토 카페에 이 종목 분석을 올렸던 과거의 내용이 있습니다. 진짜 이 실적이 엄청 좋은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실적이 좋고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할, 실적은 주가와 비례한다. 그래서 이 종목은 계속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른손도 제가 이거 분석해서 올려드렸던 건데, 이거 여기 이 구간에서 했었나? 이 정도 했었을 텐데 크게 많이 상승했죠. 하여튼 바른손도 마찬가지, 얘 종목도 나쁘지 않은 흐름, 21선을 지지하고 다시 반등해주는지가 관건이겠죠. 보면은 외국인 기관 수급 들어왔죠. 마찬가지 이것도 외국인 2일 연속 들어왔죠. 수급은 외국인 기관 개인 순입니다. 자, 싸이월드는 네, 싸이월드는 제가 싸이월드는 지금 곧 오픈, 싸이월드 오픈 기대감으로 지금 이 아직 기대를 한 내달 17일 메타버스 서비스와 함께 오픈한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관련주로는 지금 이렇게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싸이월드가 아직 공개가 안 됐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떨어지기보다는 지금 지켜주는, 계속 버티는 흐름이죠. 이 구간을. 예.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 5일선 이제 거의 근접했고, 다날도 그렇고 NH벅스도 그렇죠. 뭔가 주가가 떨어지기보다는 좀 위에서 버텨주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전체적으로 그래요. 그죠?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버틴다. 의외에 좀 반대로의 이런 흐름이 가고 있다. 그럼 일단 의심부터 해봐야겠죠. 차트 모양이 좋습니다. 조정도 이쁘게 오고 있고, 이런 건 분봉으로 보면 아마 이 분봉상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를 한단 말이죠. 한글 컴퓨터는 단일가네요. 자, 이렇게 이런 구간을 박스권을 만들고 횡보하고 있다. 이럴 때는 그냥 여기 이런 데 저점에 사고 이런 저항에 팔고 이런 식으로 48, 48 구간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인데요. 반도체는 오늘 삼성전자가 상승해주면서 이렇게 이슈를 받았던 건데, 이 앞에 제가 영상에 이 특징 테마주를 설명을 해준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오늘 반도체가 왜 올랐는지, 그런 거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칩셋 미디엄과 제주 반도체를 제가 이렇게 제 관련 종목으로 뽑아놨는데요. 칩셋 미디어는 현재 이렇게 이런 박스 구간을 돌파하고 여기를 지지해주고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추가적인 매물대가 없거든요, 앞에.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 수급이 보이며 시간의 단일가 1.5% 정도 상승해 주었다. 그래서 아마 여기서 계속 지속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주 반도체는 이미 큰 상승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큰 거래량이 들어와서 앞으로 흐름을 지켜볼 겸 이렇게 한 여기 전고점, 이 전날 여기 고점을 까지 내려와 주면 6,400원 그 정도 오면은 한번 눈여겨볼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DPC와 하이브는 이 방탄소년단 관련주인데요.
여기 방탄소년단 AMA Artist of the Year 수상 상관왕을 했다는 그런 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가 이제 방탄 관련주 소속사지만 지금 보시면 21선 터치하고 이게 올라가셨죠. 저는 DPC를 관심 있게 보고 있으며 DPC가 이동평균선이 수렴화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위로든 아래든 가야 되는데 아직 뭐가 준비가 안 됐는지 뭐 쉽게 움직이질 않네요. 근데 뭐 수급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얘는 이제 단타성으로 오늘따라 왠지 거래량이 붙고 주가가 좀 힘이 있다, 상승을 한다. 그때 좀 볼만 하겠죠. 네. 자, 이렇게 그 지금 뉴스와 관심 종목을 제가 이렇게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는데요. 자, 뉴스는 이 주식의 종목의 상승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재료가 없는 종목이 오르는 걸 보셨습니까? 뉴스가 뜨지 않는 종목이 오르는 걸 보셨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종목이 오르려면 재료, 뉴스가 떠야 돼요. 그래서 이 뉴스들 매일매일 확인을 해야 되고 그에 대한 관련주가 어떤 주인지, 그리고 나서 뉴스를 보고 나서 이 관련주 중에 차트를 보고 앞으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종목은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나만의 이 매매 계획과 원칙을 정해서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매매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러한 순서대로 이어갑니다. 자, 됐죠? 여기서 뭐 더 추가적으로 뭐 말씀드릴 거 없는 것 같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은 이 관련주 중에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고 매매하셔가지고 성투하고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